하루가 다르게 더위가 기세를 올리고 있습니다. 어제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올해 들어 가장 높은 기온을 보였는데요. 오늘도 어제 못지않게 덥습니다.
자세한 날씨 기상캐스터 연결해서 알아봅니다. 박서정 캐스터.
네, 오늘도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따뜻한 바람이 불어오며 낮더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 습도까지 더해지며 체감하는 기온도 높은데요. 오늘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삼십 도 이상을 보이는 가운데 서울 삼십이 도, 영남은 삼십오 도까지 오르는 곳이 많겠습니다. 높은 기온에 습도까지 더해지며 폭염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내일도 낮더위 이어가겠습니다. 볕이 따가운 만큼 전국 대부분 지역의 자외선 지수는 매우 높음 수준까지 치솟겠습니다. 외출하실 때 자외선 차단제 꼼꼼하게 발라주시고요. 그늘에서 틈틈이 휴식을 취해야겠습니다. 주말에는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토요일 수도권과 강원도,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고 충청과 남부 곳곳에는 소나기가 찾아오겠습니다. 대부분 당일에 그치겠지만 강원 영서는 일요일까지 조금 더 이어지겠습니다. 주말 계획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한편 오늘 저녁까지 영남과 강원도에는 곳곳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지역별로 강수량의 편차가 크니까요. 잘 기상정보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